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사이티입니다. 오늘은 초반에 총잡이 레드를 만들어갖고 트럭을 몰 수 있는 그런 운영법을 해볼 건데, 처음에는 이렇게 갑바 먹어줘서 허리띠를 모아준 다음에 레드를 해서 루시안한테 먹여주고 그브를 넣어서 총잡이 2성 가는 게 중요한 덱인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허리띠 무조건 내거죠. 무조건 먹을 수 있죠. 자, 최대한 이즈리얼로 먹어보는데 안되면 이걸로 먹어야죠 뭐. 자, 이러면 레드가 완성이 됐어요. 자, 초가스가 나왔는데 K도 나왔는데 까비긴 한데 초가스 넣어주고 팔아서 자, 이렇게 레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불츠를 이렇게 놔둘게요. 쓰면 좋겠네요 일단. 자, 돈 안 나오네. 벨트 또 나왔는데 이거는 나중에 모렐로 만들어주면 좋아요. 자, 이제 이거는 딱 시공간 없나? 아, 조금 아쉽네요. 일단 레벨업 달려주고 이거 해가지고 여기 일단 도장 넣어줄게요. 됐어. 절대 안 끌려. 루시안만 안 끌려가면 돼요. 이러면 저는 또 자야 끌어오죠. 상대방 뒷라인 없는 거고. 벌써 레드 묻었는데, 어우, 야, 잠깐만. 초가스 스킬 썼어야 되는데 이거 초가스 스킬 못 쓴 거 좀 크거든요. 그래도 마지막에 레드 묻혔다. 이러면 이겼죠? 상대방 우주의적으로 돈 가져가는 거 조금 배 아픈 이대로 갑니다. 그럼 자, 제티우유랑이 만났으니까 아마 분메이커? 만났고, 이렐리아 이 사람 만났나? 이렐리아 쪽 만날 것 같은데요? 오, 진이 있네 벌써. 일단 케이틀린 끌어오고. 이거 진이 후방에 있어도 레드 때문에 계속 묻힐 수 있거든요 이거. 앞라인 벌써 녹았죠? 이러면 초가스가 띄우고 깔끔 정리. 100원 뺏겼고, 이러면 그냥 비싼 곡궁 갈게요. 일단 비싼 거 들고 왔어요. 레벨업, 바이 나왔다. 이러면 얘 빼주고 다 싸움꾼 됐죠 벌써. 도장 여기 넣어줍니다. 그리고 레벨업 한번 누를게요. 이렐리아 팔고, 곡궁은 또 딴 애 줘도 되는 거니까 그냥 일단 들고 있죠 뭐. 아직까지는 제가 이제 4싸움꾼이기 때문에 트럭이거든요. 자, 저 사람 지금 제 거 본 거 같은데 루시안을 완벽히 노렸죠. 근데 운 좋게 서풍으로 뛰었고 루시안 탈출하죠. 이러면 탈출하면 레드 다 먹고 또, 와, 이거 바이 서풍 레전드다. 운이 진짜 좋았어요 이건. 자, 깔끔하게 9연승 이어갑니다.
자, 여기서 레벨업 그냥 달려주고, 지금 이렇게 갈 수 있는 것 자체가 루시안 그냥 하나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아니다. 다리우스 사가지고 우주의 적 보자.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레드 때문이거든요. 레드가 다 묻히고 지금 벌써 4싸움꾼이 초반에 나와줌으로써 지금 또 7렙도 아무도 없을 거예요. 팔고 발키리 징크스 넣어줘야 되는데. 자, 이것도 뭐 깔끔하죠? 질 수가 없는 그런 그림이에요. 우주의 적 1원 안 주나? 1원만. 주먹 또 나왔고. 아, 템을 너무 안 줬다 이거. 자, 이거는 하나 찾아주고 싶기도 하거든요. reroll 두 번만 해볼게요. 나이스. 이렇게 나왔으면 바로 넣어주고 그냥 이즈리얼만 이제 찾아주면 되거든요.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이러면 아까 좀 노리는 느낌이 있었으니까 일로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곡궁의 주먹이라. 자, 곡궁은 일단 레벨업 달려주고 그브 사놓을게요.
운이 좋은 것 같나?
이것도 팔고 레벨업 달려 그냥. 자, 이러면 이거 이 상대 좀 빡세 보이네요. 이성이 많아서 얼심도 있어가지고 일단 애쉬 끌어온 거 나 빼두고 발키리, 징크스가 빨리 변신해줘야 돼 이거. 나이스. 바위 좋았고. 아, 징크스가 빨리 죽었다 너무. 까비. 그래도 여기까지 트럭 몰았으니까 또 얘만 조금 센 거거든요. 돈도 제가 훨씬 앞서고 괜찮아요. 불츠 사주고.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자, 그냥 레벨업 쭉 달릴게요. 다음 판에 레벨업 하고 이즈리얼만 좀 자연빵으로 뜨면 진짜 이제 완전히 핵트럭. 자, 뭐 이 정도 상대는 일단 불츠로 이즈리얼 끌었고 얼심이 좀 문제거든요. 자, 징크스가 빨리 이즈리얼 잡아줘. 잠깐만. 아프다 아프다. 나이스 징크스. 깔끔하게 이어갖고 이러면 저 레벨업 되거든요. 돈 10원 주니까.
좀 죽어주셔야겠어.
자, 벌써 8렙. 이즈리얼 좀 떠줘라. 자, 일단 두 번 눌러주고 이거 사주고 사주고
두려움에 떨어라, 살덩이들.
일단 아웃을 넣어놓을게요. 자, 다리우스 삼성 굉장히 아파 보이거든요 이거. 하지만 뭐 지금 초반 아우솔이라 굉장히 세요 저도.
뚝배기.
자, 깔끔하게 이겼죠? 계속 뚝배기 날라오지면 안 돼요. 벌써 한 명 나가리 될라는데? 볼까? 그냥 피즈 먹을게요. 진짜 벨트도 높이 무술모라 도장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자, 아우솔한테 뭐 장갑 하나 어디 갔지? 알겠네요. 팔아주고 아우솔한테 도장 넣어줍니다. 미스포춘하고 루시안 바꿔줄 거거든요. 자, 잠입자 왔는데, 자, 징크스 잘 피했고. 아, 징크스 물렸다. 이러지마. 응, 에코 소용없어. 자, 징크스가 이성이 되면 이거 다 패거든요. 자, 원래 상성 불리한 메카다미 뚝 팼고요, 일단. 자, 이제 이즈리얼만 뜨면 진짜 게임 끝이다. 그냥 바로 구렙 달려도 될 것 같은. 어? 바위 사주고. 자, reroll. 애들 이성 조금만 찾아줍니다. 그래야지 좀 더 버티기 쉽기 때문에. 아우솔? 아우솔도 일단 사놓을게요. 자, 40원까지만. 초가스 사주고 말파이트 살 필요 없지. 그럼 이대로 대기. 아마 이쪽 만날 것 같기도 한데. 저기 만나면 진 끌려오거든요? 맞죠? 딱 만났죠? 진 끌어오고. 그럼 끝났는데? 잘 가세요. 저격하려고 한 건 아닌데 맞췄어요. 또 얘가 걸릴 것 같다고. 뭐 벌써 한 명 컷! 가버리시고.
좀 죽어주셔야겠어.
자, 이러면 전 또 연승이죠. 연승 4연승 보너스까지 달달하게 브리스에서 먹을 수 있어요. 복궁, 뒤집개, 아무 쓰잘데기 없는 것들만 나왔네요. 지금 징크스에 가인 없는 게 조금 흠이거든요. 자, reroll 한번 징크스 찍어주고 한 번 더, 한 번만 더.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없으면 그냥 레벨업 달릴게요. 일단 고연포는 박아주고, 아, 서풍하고 쟤를 뒤로 빼버릴까? 일단 고민. 이러면 이즈리얼 끌어오지 않나? 자, 이즈리얼 끌어왔고, 자, 이러면 또 상대 레드 다 묻죠? 바로 녹았고요. 자, 지금 제 트럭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저 이즈리얼만 뜨면 레벨업 바로 달릴 의향도 있어요, 지금.
좀 죽어주셔야겠어.
그냥 레벨업 눌러줄게요. 아직 세가지고 굳이 지금 무리할 필요까지는 없고, 저 피 많으니까. 하하. 서풍? 서풍 만들고 연운 그냥 루시안 줄게요. 나중에 루시안 빼고 미포 넣으면 되기 때문에. 자, 이러면 서풍 누구? 쉔 뜨나? 쉔이랑, 아니, 뽀공 떴네요. 자, 그브 끌려가도 뭐 아무 상관없고. 자, 애쉬 벌써 녹았고, 레드 벌써 다 묻었고. 자, 저격해보지만 루시안 죽어도 아무 의미 없거든요.
지루한 녀석 같으니.
자, 또 6연승 한 번밖에 안 졌죠, 지금.
지금 상대방도 피 터지거든요. 제가 연승 때문에 템포도 겁나 올려가지고 이 사람들 돈도 많이 없을 거예요. 보면 돈 거의 없죠. 막 50원 있는 사람 잘 안 보이죠? 근데 저는 50원 유지. 레벨도 제일 높은데. 자, 이거 루시안 일단 사주고 그냥 뭐 레벨업 계속 눌러줄게요. 이즈리얼이 좀 자연빵으로 떠줬을 때 바로 달리고 싶거든요. 괜히 reroll에 돈 많이 쓰는 것보다 지금 충분히 이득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자, 만났거든요. 이거는 좀 빡세 보이긴 해요 지금. 샤코를 빨리 녹여줘야 되는데. 샤코 일단 녹였고, 뭐 슈퍼메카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끝났단 소리예요. 네. 그냥 쉽죠? 메카잠도 그냥 패버립니다. 얘 자꾸 따라다니니? 자, 여기서 뒤집개 혹시 있나? 미스포춘 먹어도 not bad고 가엔 없네. 거학 괜찮고. 제가 지금 이즈리얼 없어서 시공간을 못 받고 있었거든요. 자, 뭐 바이는 일단 사놓고 레벨업 달려서 미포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줍니다. 어차피 불치 안 끌리고. 뭐야, 귀요미 만났네요. 귀요미. 상대 불치까지 떠버리고 미스포춘 땡겨봤자 뭐 의미 없거든요 이거. 응, 내 징크스가 더 세. 어? 잠깐만. 와, 이거 잠깐만. 이래서 징크스에 가엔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뭐 괜찮아요. 다음 턴에 만나면 없어지니까. 제가 아직 이성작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시공간만 있었어도 이거 모르던 거였거든요. 자, 지금 템 다 팔고 그냥 죽어줘도 순방이거든요 벌써. 자, reroll 좀 돌려줄게요. 바이 사주고 삼성 봅시다. 에코? 에코까지는 아직 해봐야. 자, 아우솔 이성 찍어줍니다. 자, 아무리 봐도 이겼어요. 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제가 이겼거든요. 미스포춘 녹여버리기 가고.
편안한 시간 되세요.
자, 돈을 <laughs> 난사에서 사주고 이즈리얼 나왔다. 그럼 루시안 빼고 넣어줘. 이러면 일단 얘 루시안 들고는, 아니, 팔까? 일단 들고는 있어요. 뭐 상관없으니까. 자, 여기 넣어놓고 자, 돌려봅니다. 징크스 삼성 일단 사나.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우주해적 사주고 하나 안 떠주나? 이즈리얼 돈 그냥 다 쓸게요. 여기서 확실히 세게 잡고 가는 게 나아서 아웃솔 필요 없고 이제 바이 사주고. 까비 안 나오네요. 자, 이러면 제티, 와, 근데 좀 세지긴 세졌다 이 사람도. 하지만 가엔 뜨면 뭐 개노답이죠 이거. 지금 샤코도 너프 먹어서 세지도 않고 뭐 남은 게 없어. 뭐 끝났죠? 한 명 또 컷. 잘 가고.
뭐 약하게 때린 거 없습니다. 인정사정 없이 패버립니다. 야, 근데 아웃솔 월 까비. reroll 한번. 초가스 이제 2성이야? 초가스가 심지어 1성이었어. 이게 무슨 일이지? 자, reroll 한 번 더. 까비. 저 연승 만나는데 한번 붙어봐야 알 것 같거든요, 여기는. 일단 카사딘이 빨리 잘라줘야 돼. 카사딘이 그거 있어가지고. 자, 뭐 상대방 삼성 겁나 많은데 숨 못 쉬죠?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삼성이 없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트럭 몰고 오면 이렇게. 자, 미스포츈 이러면 딱 연운이 빠졌죠? 연운을 그냥 넣어줄 데도 없어. 필요도 없어. 이거 그냥 그부 줄까? 초가스 너 먹어라 그냥. 이 한 번은 살 거예요. 살아 뭐해. 자, 상대방 삼성이 3개죠? 근데 제가 지금 징크스 대천사래. 가엔까지 있었으면 진짜 게임 끝인데 가엔도 없거든요? 자, 뭐 충분하죠? 점프 계속 뛰어봤자 안돼. 징크스 펑펑. 자, 이거는 저 뒤지게 먹을게요. 그럼 한 마리 더 넣지 뭐. 너 뭐 먹고 싶은 거 먹어. 먹어봐. 그래, 나 아웃을 먹을게. 자, 저는 <laughs> 10마리로 갑니다. 자, 그냥 넣어 아무데나. 이렇게 해주고, 네. 뭐 끝났죠? 네. 뭐 아웃을 말고 다른 거 넣어줘도 되는데 필요가 없어. 발키리 넣어줄까? 발키리 넣어줘도 좋은데 한번 찾아봐요. 뭐 발키리 케일 이런 거 넣어줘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발키리까지 꼈죠? 뭐 게임 세트. 뭐 게임 끝났어요. 잘 보세요, 어떻게 끝나는지. 자, 일단 제일 중요한 다리우스 떠버렸고 제이스 스킬 못쓰고 녹았거든요. 자, 발키리 때문에 미스포춘 스킬 너무 아프고, 자, 초가스가 또 띄우고, 자, 두들겨 팹니다. 그냥 빨래하듯이 패요. 그럼 게임이 끝나요. 자, 이렇게 <laughs> 초반에 레드로 총잡이로 그냥 쭉 밀고 가는 플레이를 해봤는데 reroll하다가 돈 낭비하시기보다는 빠르게 8렙 가는 걸 추천드리는 덱입니다. 이 플레이 보시면 진짜 최소 플레는 귀엽게 달아요, 진짜. 저 이걸로 1등 엄청 여러 번 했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